와, 여기에요?
여기가 저희의 두 번째 사무실.
네. 아니 잠깐만, 이게 긱블 두 번째 사무실이라고요?
네, 저희 긱블 포항 빌딩이에요.
기카 안녕하세요 여러분, 긱블 PD 갈퀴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곳은 저희가 최근에 이사온 성서동에 위치해 있는 긱블 신사옥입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들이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바로 위층에서는 키트가 만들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적 없나요? 많은 긱블러 분들께서 댓글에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긱블은 그냥 유튜브인데 왜 이렇게 넓은 사옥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비용은 또 어떻게 충당하는 걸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긱블의 정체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3D 프린팅 팜이 있는 곳이고요. 우기님 뭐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예. 3D 프린터 파트 뽑고 있습니다.
와우, 여기서 지금 저희 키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예, 맞습니다.
우기님, 도대체 긱블은 정체가 뭔가요?
긱블의 정체요?
네.
오, <laughs> 긱블 참 알다가도 모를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니면 다닐수록 더 그 생각이 많이 드는 곳이에요.
자, 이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르님!
네.
긱블은 돈을 도대체 어떻게 버는 걸까요?
이거 말해도 되나요? 저희 광고로 먹고 살
자, 여기는 3층 오피스존입니다. 팡님, 밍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긱블의 정체는 뭔가요?
뭐야? 안녕하세요. 민팡 민팡. 긱블의 정체요?
정체?
입사 2주차에게 너무 가혹한 말씀을. 아 진짜 대책 없이 예상 없이 굴러가는데 생각보다 잘 풀려서 좀 신기하긴 해요. <laughs> 진짜로.
완전 공감해요.
저는 하루 만에 느꼈어요. <laughs> 들어와서 이게 뭐지?
여러분, 근데 왜 사람들이 일하는 사람이 없어요?
저희가 지금 자율 출퇴근제라고 그냥 맘대로 출근하고 맘대로 퇴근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어가지고 지금 많이 좀 얼굴 뵙기가 좀 힘듭니다.
아하.
네.
자, 다음으로 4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벼도 자라고 있네요. 4층에는 긱바가 있죠. 긱바에서는 이렇게 취미생활도 하고 간식도 먹고 쉬는 곳이죠. 차누님! <laughs> 일 안 하고 뭐 하세요?
네. 뭐예요? 뭐예요? 무슨 촬영이에요?
<laughs> 안 더우세요?
덥네요. 저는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이 새똥이 도대체 왜 여기 떨어져야만 했나?
차누님, 지금 그거보다 훨씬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뭐죠?
긱블은 도대체 어떻게 굴러가냐? 그냥 유튜브 채널인데 이렇게 경치 좋은 사옥도 있고, 그리고 이 비용은 어떻게 충당하냐?
네. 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차누님은 그래도 긱블을 처음부터 함께 하신 분이니까 뭔가 아실 것 같은데, 긱블의 정체가 뭔가요?
네. 네. 긱블은 꿈을 가진 회사죠.
<laughs> 아, 네.
꿈을 갖고 세상을 아름답게 바꿔가는.
아, 혹시 뭐 사이비 종교 이런 거 아니죠? <laughs>
사실 긱블의 역사를 말씀드리자면은 원래부터 이렇게 전용 공간이 있고 많은 분들이 계셨던 회사는 아니었어요. 네, 제가 이제 공대생, 공대 출신인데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그냥 제 생각에는 직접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한번 같이 가보죠.
긱블의 창업 스토리를 쫓아가보는 거네요.
맞습니다.
아, 오케이.
긱블 역사상 최초로 꿈을 찾아 떠나볼까요?
만화 캐릭터세요?
<laughs> 요즘 애니메이션을 좀 봐가지고. 가시죠.
오케이.
바로 가죠.
지금 가는 거예요?
바로 가죠.
그냥 가면 돼요?
네!
아니, 어디까지 가? <laughs> 도대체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포스텍이죠.
아, 포스텍?
포항이고요. 네. 근데 여기가 사실 뭐 학교 캠퍼스라고만 하기에는 다양한 시설들이 있어요.
네.
보시면 여기 뭐 리스트나
아, 리스트. 리스트가 무슨 약자예요?
Remember. <laughs> 네, 그래서 이 동네가 포스텍이라는 대학교도 있고 뭐 리스트라는 또 연구를 하는 곳도 있고 다양한 연구와 공학 시설들이 모여있는 하나의 밸리라고 보시면 돼요.
와우. 음. 음. 음.
그래서 요 주변 지역에 있는 연구 시설만 2조 원 규모라고 하고 5,000명 이상의 연구자들이 여기 모여가지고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는 거죠.
오. 네.
네.
아.
여기가 혹시 어떤 곳인지 아시겠어요? 저 아이언맨 1 처음 영상 찍었던 데가 여기입니다.
아, 진짜요?
네, 처음에 <laughs> 막 뿌리고.
여기가 바로 긱블이 시작된 곳이네요.
그래서 첫 영상을 찍었던 곳이 여기고, 이제 드디어 아까 말씀드렸던 긱블의 첫 사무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 긱블의 첫 사무실이요.
네. 첫 사무실, 진짜 돈이 없던 학생이 <laughs> 처음에 만들었던 사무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제4연구동.
긱블의 고향.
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빠밤. 각종 대학원 시설들이 있는 곳이죠.
여기가 이제 긱블이 처음에 있었던 사무실.
네.
어떻게 했었냐면은 저희가 돈이 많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학교 막 다니면서 혹시 남는 공간 없냐고 막 이렇게 물어봤어요, 교수님들한테.
아.
근데 마침 이쪽 전체가 대학원이 딴 데로 가서 다 비어 있었던 거예요, 이만큼이.
아.
여기가 저희가 제일 많이 썼던, 촬영할 때 썼던, 네, 공간이에요.
네. 아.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창틀이 아직 민트색이 남아있어요. 창틀이 민트색이 남아있어요. 옛날에 이게 칠했던 그 흔적이거든요. 이 위를 한번 칠하신 것 같아요.
와.
네. 여기 창고로 썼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눈치를 보시네요.
아, 지금은.
반갑다.
잘 지내고 있나?
아, 네, 죄송합니다.
그래, 반갑다.
네.
오.
저 나름 이 구역에 또 인싸였던 사람. 예? 내가 말이야. 응? 저희 사실 최초 사무실 받고 사실 이쪽에 사무실 한 개 더 있거든요.
사무실이 더 있다고요?
네. <laughs> 여기 포항에는 스튜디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와, 여기에요?
여기가 저희의 두 번째 사무실.
네. 아니 잠깐만, 이게 긱블 두 번째 사무실이라고요?
네, 저희 긱블 포항 빌딩이에요.
에이, 에이.
라고 할 뻔.
<laughs> 잠깐 설렜다.
네, 여기가 이제 포항 체인지업 그라운드라고 해서 네, 실리콘밸리처럼 여기는 이제 퍼시픽 밸리라는 모토를 가지고 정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네네. 체인지업 그라운드요. 아, 오,
멋진 스타트업들도 있고요.
와,
저희가 여기 4층에 공간이 새로 생겼고, 사실 진짜 설레는 거는 아까 긱블 첫 사무실 보셨잖아요.
네네.
저희는 그때 사실 막 연구실 공간 빌려가지고 약간 창고 같은 느낌.
거의 창고 같았던데. <laughs>
이제는 그런 초기 스타트업들, 신생 기업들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진 거죠.
네.
일단 들어갈게요. 안녕.
네네.
<laughs>
계속 계속 말씀해 주셔야죠.
아, 네. 좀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바로 여기입니다.
네. 와, 이거 다 뭐예요? 대박인데, 여기?
이 공간이 바로 체인지업 그라운드라는 공간입니다.
<gasps> 여기 지금 긱블 사무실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긱블 사무실이 있는 거죠.
와.
엄청난 스크린 있죠?
네네.
여기 말고도 엄청 신기한 곳이 많으니까 한번 일단 저희 긱블 사무실부터 보고 공간 투어 한번 해볼까요?
네. 긱블 사무실로 그럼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와, 와, 와.
Let's go.
오.
이쪽에 가시면 놀라실 만한 게 많이 있습니다.
네네. 이게 뭐죠?
뮤직 라운지. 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음악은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 아, 디제잉 할 때 한쪽으로.
와, 이건 또 뭐야?
여기는 긱블 사무실은 아니고 친목을 다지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스타트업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곳이군요.
그런 곳이죠.
야, 여기서 하면 진짜 일 잘 되겠다.
그러니까요. 쉴 때도 잘 쉬어야 일이 또 잘 되잖아요.
아, 일은 안 하고 쉬기만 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왜 긱블
따란! 익숙한 로고죠? 네.
체인지업 그라운드 이렇게 자리 잡았네요.
그죠? 이 벤처 밸리에 긱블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예, 가시죠.
오케이.
제가 아직 카드키가 없어가지고.
대표님 아니셨어요? <laughs> 저기 포항 PD님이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저희 고호 PD님이십니다.
오, 그럼 고호님은 이제 앞으로 어떤 영상 만드시는 거예요?
위대한.
사이언스 논픽션이라는 채널에 합류해서
긱블의 두 번째 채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변에 연구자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네. 아, 그쵸.
네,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담는 채널 사이언스 논픽션을 맡아주고 계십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 전용 공간이라면 체인지 그라운드 분들 같이 쓰시는 스튜디오도 있습니다.
아.
이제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스튜디오?
VR까지 가능한.
와! <laughs> 긱블에서 가져본 적이 없던 스튜디오인데? 아니, 뭔데요?
여기에 최대 장점 뭔지 아세요? 여기는 바닥이 블루 스크린이에요.
아, 그럼 여기 누워가지고 이제 촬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네, 여기서 연기 같은 촬영 같은 걸 하면은 네.
이제 인터뷰 하실 때.
아, 차장님, 여기 다른 층에도 뭐 많던데 한번 둘러볼까요?
아, 좋아요. 3층으로 가면은 저희가 익숙한 메이커 스페이스도 있다 하더라고요. 3층에 있고
와, 뭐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어요.
아, 여기는 진짜 구석구석 이렇게 뭔가 창의력을 뿜뿜하게 만들어주네요.
Pacific Valley style. 아, 여기는 근데 이거 제키님이 보시면 안 되는데. <laughs> 저희 시설이랑 너무 비교돼가지고.
와, 입이 안 다물어진다. 오,
아두이노도 이렇게 딱 센서랑 필요한 재료들 다 담겨 있고.
3D 프린터도 있네요.
공구. 오씨, 공구가 종류별로 있네요.
이거 진짜 제키님이 보면은 난리 나겠는데?
로봇팔이 많네요.
오,
오, 뭐야? 오, 이거는
3D 프린팅을 이용해서 주거시설을 짓나봐요.
그러니까요. 로봇팔을 이용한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네요.
실제로 흙을 이용해서 쌓는 3D 프린터인 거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뭐야? 와, 여기는 우와,
와, 여기 진짜 나무가 자라고 있네?
벌써 사람이 꽤 많네요.
그러니까요. 여기 다 어디 숨어 계신가 했더니 여기서 다 업무하고 계셨어요.
다 업무하고 계셨네.
<laughs>
여기가 제 수면 캡슐입니다. 백패크. 아, phone booth. 여기 phone booth가 또
업무하다 보면 이제 막 자리에서 전화 통화하기 힘들거든요.
여기 방음 잘 될까요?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여보세요? 아니, 지금 들리세요? 안 들리는데 대답은 잘하시네요. <laughs>
Oh my god.
Oh my god. 아,
와.
사장님, 그냥 포항에 살래요.
네?
와, 근데 진짜 이런 데는 어떤 사람들이 일하는 거예요?
아주 열정 넘치고 파이팅 넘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저분 그분 아니세요? 그 광자포 맞으신 분.
맞아요, 맞아요. 긱블에 계셨던 저님 지금 여기서 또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계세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이게 많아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잘 가시나요?
긱블 전 실세 아니세요?
아, 네.
문제가 없으시죠?
네, 좀만 열심히 될 것.
네! 네! 좋습니다. 문제 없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아니요, 저 페이스라는 회사 직장인인데요. <laughs> 누구세요?
<laughs> 왜 여기 계세요?
아, 저 일하는데요?
에?
일해요. 직장인들이 가장 졸립다는 오후 3시 아니겠습니까? 직장인이 가장 졸립다는 시간 4시 38분 아닙니까? 이때 게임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아, 와우.
근데 또 이렇게 또 창의력을 기르기 위해서 게임을 하고 계시네요.
저 만나러 오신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환영합니다. 바로 이거 체인지업 그라운드에 <laughs>
그냥
<laughs> 아, 정말 여전하시네요.
술 먹은 거 아니고요.
<laughs>
어떠세요? 여기 살아보니까 체인지업그라운드 계시면서 긱블에 있을 때보다 더 좋아진 게 있나요?
일단 정수기에서 얼음이 나와요.
저희도 이제 얼음 나와요.
아, 진짜요?
오,
1대1, 1대1,
왜 저 있을 땐 얼음 정수기
오케이, 1대1.
1대1.
아니었는데요?
지금 약간 긱블 vs 체인지업그라운드 이렇게 된 건가요?
저희 6층 이상이에요.
6층 이상이 뭐가 좋죠?
층고가 높으면 요즘에 또 코로나 시국 아니겠습니까? 공기 환기가 되면서 이제 건강을 챙길 수 있다.
어허.
그런 느낌.
저희는 그 건물이 샌드위치 판넬이라서 바람이 숭숭 잘 들어와요.
2층에 이제 그 핫플, 테라로사
테라로사.
우리 긱바 있어요, 긱바.
들어.
긱바, 거기 긱바 있고.
떡볶이 안 파시잖아요.
와, 이분 완전 돌아섰네 이제.
<laughs>
아, 저는 체인지업 그라운드밖에 몰라요. 체인지업그라운드 사랑해. 그리고 미디어월 보셨나요?
저희 슬슬 테라스 한번 가볼까요?
아, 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세요. 오케이.
사실 긱블이 지금 5년 차거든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초반에 엄청 엄청 힘들었단 말이죠. 사무실도 처음 구해야 되고 뭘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이렇게 공간도 있고 주변에 좋은 선후배들 만날 수 있고 시설도 다 있으니까 공간이 있다는 게 생겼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실리콘밸리 보면은 뭐 페이스북이나 구글 이런 큰 기업들 나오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좋은 인프라에서 유니콘 기업이 나와서 멋진 창업 생태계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다른 스타트업 응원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그러면 긱바.